Y는 2의 x승 마이너스 1이라는 함수가 주어져 있고 y equal x가 비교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0,0이랑 1,1에서 둘이 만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밑에 보기 보시면은 보기에서 기역에 보면은 a가 1보다 클 때 2의 a승이 a 플러스 1보다 크다고 돼 있는데 여기서 1을 이쪽으로 왼쪽으로 이항을 시키면은 2의 a승 마이너스 1이 a보다 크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a에서의 함수값이죠. 이 함수의 함수값과 y equal x의 함수값을 비교하는 건데 a가 1보다 크면은 이쪽에 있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지수함수의 함수값이 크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 보시면은 a보다 b가 크고 얘네가 0보다 작대요. 음수일 때인데 2의 b승 마이너스 2의 a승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게 1보다 작냐라고 했는데 얘는 2의 b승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의 a승 마이너스 1 이렇게 해보면은 요거 값이 2의 b승 마이너스 2의 a승 이렇게 되겠죠. 이 값이 1보다 작은지를 이제 찾으면 되는데 2의 a승과 2의 b승 보시면은 요 2의 x승 마이너스 1 돼 있어요. 그림이 지금 이렇게만 주어져 있는데 저 함수가 지수함수 2의 x승 지수함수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얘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계속 내려갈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마이너스 1보다 요 위로 이렇게 점근을 합니다. 자, 그런데 AB가 둘 다 0보다 작다고 했어요. 0보다 작으면은 AB가 뭐 이런 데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A고 여기가 B 이렇게 되면은 B일 때 함수값과 A일 때의 함수값의 차이예요. B일 때 함수값과 A일 때 함수값의 차이인데 이 둘이 어차피 0과 마이너스 1 사이에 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둘의 차이는 1보다 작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다. 그림상으로 봐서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점근선을 표시를 해놓고 보면은 사실 당연하게 여겨질 내용이고, 그 다음에 얘는 양변을 AB로 나누시면은 요거는 A분의 2의 A승 마이너스 1이고 얘는 B분의 2의 B승 마이너스 1이에요. 근데 A분의 2의 A승 마이너스 1은 요게 A, 2의 A승 마이너스 1하고 0,0을 잇는 직선 기울기고요. 오른쪽에 있는 얘는 B, 2의 B승 마이너스 1과 0,0을 잇는 직선 기울기입니다. 근데 AB가 다 0보다 크다고 했어요. B가 더 크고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 함수여서 뭐 여기가 여기가 B고 그 다음에 여기가 A고 이렇게 대충 잡아보시면은 이때보다는 요때가 기울기가 더 크겠죠. B일 때가 아래 볼록이기 때문에 원점에서 멀리 갈수록 기울기가 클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은 얘가 큰 거 맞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습니다. 그럼 답은 5번 되겠네요.